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빌립보서 벌써 사 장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이 끝이에요. 거의 끝까지 왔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삼, 사, 오. 네, 몇 절 안 되는, 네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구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마음을 넓히는 법, 마음을 넓히는 법, 오, 넓은 들판처럼 마음을 넓히는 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누군가 다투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말싸움 또는 주먹 다짐 하는 거 본 적 혹시 있어요? 말싸움 하는 거는 아마 많이 봤을 거야. 어, 어 싸워 본 적도 있어? 아, 그래. 그 자랑은 아니에요. <laughs> 학교에서 애들, 야, 남자애들, 학교에서 애들 싸워? 안 싸워? 아, 남자랑 여자랑 싸워? 어, 그래. 그럼 누가 이겨? 어. 아, 선생님이 이겨. 아, 선생님 와서 개입을 하시는구나. 그래요. 어. 누군가 다투는 모습을 우리 가끔씩 봐요. 학교에서 특히 좀 많이 볼 수도 있어요. 어, 요때도 다투는 게 있었어. 언제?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편지 쓰고 있는 요 이천 년 전에도 다투는 모습이 있었어. 물론 이게 머리끄댕이 잡고 막 주먹질하고 싸우는 건 아니고요. 말싸움하고 감정싸움하고 충돌이 있었어. 똑똑똑 바울한테 찾아왔어. 편지를 누가 들고 찾아왔어. 무슨 얘기야? 뭐 편지 이상하게 적혀있더니 무슨 얘기야? 선생님 큰일 났어요. 바울 선생님 큰일 났어요. 교회 안에서 유오디아랑 순두게랑 싸워요. 선생님은 그 바울한테 지금 와서 얘기하러 온 거예요. 바울 선생님 큰일 났어요. 유오디아랑 순두게랑 지금 막 싸우고 있어요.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뭘 어떻게 싸운다는 거야? 하고 보니까 어, 얘네 둘이 유오디아랑 순두게랑 사람 이름이에요? 여자 이름이에요. 여자 이름인데 어, 한쪽은 유대파, 유대 말을 쓰고 유대인의 문화를 가진 사람들, 한쪽은 그리스 문화를 가지고 그리스 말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둘이 이렇게 충돌이 생긴 거예요. 생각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싸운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이긴다 그랬지? 선생님이 애들끼리 막 싸우다가 선생님, 야! 뭐 하는 거야? 하고서 해가지고 너네 다 나와! 해서 둘이 나왔어. 그래갖고 너네 왜 싸운 건지 말해봐! 하면은 그런 이런 거 혹시 본 적 있어요? 아, 선생님, 제가 잘못해서 싸움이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 본 적 있어? 한 번도 본 적 없어. 선생님, 목사님도 여러 번 싸우는 걸 진짜 많이 봤거든? 단 한 번도 이런 상황 본 적 없어. 제가 잘못해서 그랬습니다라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고 다 그래. 얘가 먼저 놀렸어요. 네가 먼저 때렸잖아. 아니야, 네가 먼저 때렸잖아. 서로 막 말이 달라요. 다 얘기한 거는 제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얘, 얘, 네가 잘못해서 그랬잖아. 다 항상 그래요. 이때는 달랐을까? 이때도 똑같아요. 자기가 잘, 내가 잘했지. 네가 잘못했잖아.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싸웠을 때, 싸웠을 때, 쟤 있잖아, 쟤, 저 나쁜 놈. 나 괴롭혔던 애. 나 놀렸거나 나를 먼저 때렸거나 하는 애 있잖아. 쟤를 보면은 화해할 수 있어? 화해 못해. 화해 못해. 쟤를 봐서 뭐가 이쁘다고 화해를 해. 뭐가 이쁘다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줘. 뭐가 이쁘다고 내가 용서를 해줘. 나랑 싸운 쟤를 보면은 절대, 절대 용, 용서도 안 되고 화해도 안 돼요. 쟤를 보면, 그리고 상황을 봐봐. 뭐 쟤가 잘한 게 뭐가 있어? 내가 왜 먼저 용서를 해줘야 돼? 내가 왜 화해를 해야 돼? 화해할 만한 상황이 아니에요. 쟤를 보고 상황을 보면 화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근데 화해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리스도인이 화해할 수 있는 방법은 화면에 제대로 나오나요? 둘이 화해할 수 있는 방법은 얘가 얘를 봐서, 얘가 얘를 봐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함께 계신 하나님을 봤을 때, 주님 안에서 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꼭 껴안아주고 계신 거 보여요? 주님 안에서 있을 때만 참된 화해가 가능해요. 그게 아까 처음 읽었던 요 말씀이에요. 나는 유오디아 사람 이름이에요. 순두게에게 둘이 싸웠다고요. 너 싸운 둘이 네가 얘 보면은 용서 안 되지? 니도 얘 보면은 영 밉지? 상황 봐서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방법 하나도 없지? 네가 얘 보고 서로 서로 보고 용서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어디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참된 화해가 가능하다고요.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세 가지밖에 없어. 이게 첫 번째야. 주님 안에서 있을 때만 참된 화해가 가능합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이야기야. 쟤 보고 용서 안 돼. 얘, 얘 뭐가 이쁘다고 용서가 돼. 하나님 보니까, 하나님 봤을 때 너도 하나님 믿고 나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이 너도 사랑하시고 나도 사랑하시고 네 봐서 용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봐서 내가 용서한다. 하나님 봐서 용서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말씀입니다. 연달아서 바울이 하는 말씀이 요거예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응? 이거 지난번에 한번 들은 것 같은데? 맞아요. 비슷한 내용이 한번 다시 나온 거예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이 편지를 받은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응? 기뻐하라고? 기뻐하라고요? 뭘 기뻐해요? 어떻게 기뻐하라고요? 방금 전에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지금 싸우고 난장판이라니까요. 완전 난리 났어요. 우리 여기 막 싸우고 서로 막 시집 먹고 다시는 얼굴 안 본다 그러고 평생 원수라 그러고 난리 났다니까요. 어떻게 여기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글씨 못 읽으세요? 뭐 못 들으셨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상황을 지금 모르세요? 쟤, 쟤 어떻게 기뻐하라는 거야? 이 상황에서. 이런 난장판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하라는 거지? 라고 물음표 막 띄우고 있을 빌립보 교인들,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음 그래. 나는 감옥이야. 너네 난장판? 어, 난장판이 아니라 나는 감옥이야. 나는 감옥이야. 근데 그러니까 얘네들 이러는, 아 맞다. 지금 우리는 그냥 서로 싸우고 있는데 바울 선생님은 갇혀서 묶였지 묶였지 언제 죽을지 모르지. 자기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억울하게 갇혀갔지. 맞고 있지. 먹지도 못하지. 제대로 입지도 못하지. 어 그래 너네 지금 난장판이라고? 어 지금 나한테 한 얘기야? 나는 감옥 안이야. 하니까 얘네가 아 맞아. 아 맞다. 우리보다 바울 선생님이 훨씬 힘든 상황에 있지. 쥐죽은 듯이 조용해졌을 거예요. 맞다 맞다. 바울 선생님은 감옥이야. 근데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는 이어지는 거예요. 응 근데 나는 지금 감옥 안에 있는 게 아니야. 응, 뭐야 감옥 안에 있잖아요. 감옥 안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어. 요, 여기까지 하니까 다시 들어본 기억이 혹시 나나요? 나는 지금 감옥 안에 있지만 감옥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다고. 나, 내 안에 가득 채우고 있는 게 감옥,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상황들로 가득 찬 게 아니라 나는 내 세상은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고. 나는 주님 안에 있어. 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사람이 물로 가득 차 있으면 여긴 죽는 거라고요. 원래는 숨을 쉴 수가 없이 짓눌려서 숨 막혀서 죽을 상황인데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는 이 물속이 아니라 산소통을 가지고 있어. 나는 이 감옥 속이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황당하고 진짜 짜증나는 이 상황에 눌려 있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 있다고. 주님이 나를 가득 채우고 계신다고. 내 산소통을 물고 있는 이, 이 바울의 산소통은 예수님이라 그랬죠? 감옥 속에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나는 오케이, 괜찮다고요. 나는 주님 안에 있어서 괜찮아. 주님 안에 있어서 기뻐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이 상황 어렵지. 어려운 게 없는 게 아니야. 어려운 게 많아요. 근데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 상황이 어려워도 이겨내고 기뻐할 수가 있다고. 그게 바울이 한 이야기예요. 아까 이야기랑 똑같은 이야기예요. 아까 화해 이야기 했었죠? 쟤 보면, 상황 보면은 도무지 화해할 수가 없어. 쟤를 뭐하러 용서를 해줘? 쟤 어떻게 화해를 해? 불가능해요. 하지만 어떨 때 화해할 수 있다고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볼 때 주님 안에서 용서할 수 있다 그랬죠? 똑같은 원리예요. 상황 보면 기뻐할 수가 없어. 어떻게 기뻐해? 막 지금 싸우고 있는데, 난장판인데. 상황 보면 기뻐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절대로 기뻐할 수 없는 이 감옥 안에서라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봐서 기뻐하는 거야. 주님 때문에 괜찮다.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고요. 자, 두 개 끝났어요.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관용, 너그러운 마음. 이렇게 아까 얘기했어요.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알게 하십시오. 여러분이 관용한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십시오. 이유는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이 관용이라는 거는 너그러운 넓은 마음이에요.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그 들판 사진처럼 넓은 마음, 너그러운 마음을 관용이라고. 여러분의 넓은 마음, 너그러운 마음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십니다. 가까이 오셨습니다. 이, 아, 진짜 넓지? 진짜 넓어. 우리나라에는 이런 데가 잘 없어. 근데 좀 큰 나라 가면 이런 데가 있다. 목사님이 갔던 제일 큰 나라는 미국인데, 미국에서 목사님이 운전을 하고 있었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 차로, 거기 미국은 고속도로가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차가 잘 안 보여. 나밖에 없어. 그 백사십을 놓고 막 달리고 있었어. 저 멀리서 산이 하나도 없어. 여기는 산이 하나도 없고 다 들판이고 저 멀리 바다가 보여. 그래갖고 우리나라에선 바다 보이면 금방 도착하지. 그 생각하고 어, 바다 보이네? 금방 도착하겠다. 백사십 놓고 세 시간 달렸어. 계속 저기 바다 있는데 옆에 평, 풍경이 계속 똑같아. 세 시간 가니까 그 끝에 있던 눈에 보이던 바다에 도착하더라. 그런 넓음이에요. 관용, 너그러운 마음이라는 거는 넓은 마음, 다 품어줄 수 있는 마음, 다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관용이에요. 관용의 반대말은 뭘까?
오! 그거를 목사님이 어, 쉬운 말로 이렇게 한번 번역을 해봤어. 쪼잔함, 쪼잔함. 이거 볼래요? 자, 여기 길이 요만해. 요, 요 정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되면은 찰 것 같지? 가면 갈수록 좁아져. 쪼잔해. 여기는 더 좁아. 사람 하나 비집고 들어갈 틈도 없을 것 같은 좁은 마음. 아까는 들판처럼 넓은 마음. 이거는 진짜 사람 지나가기도 힘든 쪼잔한 마음. 이게 관용의 반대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요럴 때 있지 않아요? 우리들도 웬간하면 이거, 이거를 넘어갈 수 있을까 싶은데 치, 옆에 친구들도 보면 이런 친구들이 있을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뭐 새로 사면 되지 뭐. 어, 괜찮아, 그냥 가, 괜찮아. 어, 뭐 괜찮아, 용서해줄게, 괜찮아. 하는 애들 있지. 너그럽게 용서하고 받아준, 웃어 넘기는 거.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가끔씩. 항상 그런 건 아닐 거고 가끔씩 요런 날이 있어. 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너그럽게 용서하고 괜찮아, 괜찮아, 받아줄게. 어, 웃어, 아이, 뭐, 아이, 그래, 뭐 웃어 넘기지 뭐. 너그럽게 용서하고 받아주고 웃어 넘길 수 있는 날이 있다, 우리도. 근데 요런 날도 있어. 진짜, 아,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진짜 별것도 아닌데 평소 같으면 그냥 넘어갈 일인데 열받아. 진짜 별것도 아닌데 열받아. 오늘, 오늘따라 열받고 오늘따라 짜증나고 오늘따라 못 참겠어. 쪼잔해지는 날이 있다. 우리도, 우리도 마음이 넓은 날이 있고 쪼잔한 날이 있어. 근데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럴까? 우리 그리스도인이 때로는 너그러운 관용을 가지는 이유, 그리고 또는 매우 쪼잔해지는 이유. 그리스도인이 쪼잔해지고 너그러워지는 이유는 요거야. 너그러워질 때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내 시선이 하나님 손 꽉 붙잡고 있을 때 그때는 우리 마음이 넓어져. 어김없어요. 하나님 꽉 붙잡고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고 말씀으로 가득 차 있고 찬양으로 가득 차 있고 내 입술에 감사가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신경 쓰고 있을 때, 이때는 마음이 어김없이 넓어져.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마음 꽉 붙잡고 있지? 어김없이 마음은 넓어져요. 근데 놓쳐. 하나님 싹 놓쳐. 하나님 손 놓쳤어. 어김없이 마음이 쪼그라든다. 하나님을 놓치잖아? 그럼 우리 앞에 보이는 거는 상황이야. 상황을 봐봐. 상황 좋은 게 뭐가 있어? 상황 좋은 게 뭐가 있어? 방금 전까지 막 싸웠는데. 하나님 놓치면 어김없이 마음은 좁아져요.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보물을, 이 보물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질그릇은 우리 보잘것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얘기해요. 너네 저기 뭐야 학교에서 찰흙으로 그릇 만들어봤어? 찰흙 그릇. 집에서 쓰는 도자기 그릇 말고 찰흙 그릇. 찰흙으로 너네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만들어봤지? 그게 질그릇이야. 찰흙 그릇에다가 너네 밥 담아 먹고 싶어? 아, 다 안 담아 먹고 싶지? 니네가 만든 거. 니네가 만들었지만 쓰고 싶지 않지? 질그릇이야. 그 찰흙으로 만든 그릇 슥 문지르면은 손에 먼지 엄청 묻어나오지. 흙먼지. 그게 질그릇이야. 그 찰흙으로 만든 그릇 요 정도에서 톡 떨어지면 산산조각 나지. 질그릇이야. 약하고 지저분하고 보잘것없고 쉽게 깨지고 먼지가 막 묻고 흙먼지 날리는 거, 그게 질그릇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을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한테 나는 것이지 우리한테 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난 게 뭐가 있어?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인데 내 안에 보물이 있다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물이 있다고요. 놀라운 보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와 지금까지 함께 하셨고 한 번도 떠나지 않으시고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사랑하실 그 사랑, 그게 우리에게 놀라운 보물이라고요. 근데 그 보물을 어디다 담고 있다 그랬어? 질그릇. 이 먼지 같고 흙 같은 걸로 찰흙 같은 걸로 막 빚어놓은 그런 보잘것없는 먼지 흙으로 만든 그릇과 같이 약하고 쉽게 때묻어버리는 우리 안에 보물이 담겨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이. 우리 세 가지 배웠잖아 오늘. 화해하고 기뻐하고 관용, 너그럽기. 이거 목사님이 얘기한 거 오해하면 안 돼요. 아, 기쁘다 항상 어 내가 진짜 매 맞아도 어, 우리 엄마 돌아가셔도 장례식장 할아버지 돌아가셔도 와 기쁘다, 아 괜찮아 다 괜찮아 억지로 용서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우리 사람이 어떻게 그래? 그거는 약간 바보지. 그거는 약간 제정신이 아닌 거야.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상황 막 무시하고 막 이렇게 살아가라는 그런 게 아니야. 대충대충 막 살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살다 보면 아까 그랬잖아. 우리가 질그릇처럼 연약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는 먼지도 쌓이고 흙도 쌓이고 지저분한 것도 묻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상황을 보지? 상황을 보지? 그러면 흙 먼지 구덩이에요.
그런 상황이 너무나도 자주 생긴다고. 그거는 마음 아픈 거라고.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지금 우리의 상황을 다 깡그리 무시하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상황은 상황만 보면은 이거야. 먼지덩이, 흙덩이, 그거라고. 근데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먼지 구덩이 속에 계신 게 보석이 숨겨져 있다고. 이거는 잊지 말라고. 이게 먼지 구덩이라는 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먼지는 계속 쌓여요. 우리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도 생기고 염려할 일도 생기고 걱정거리도 생기고 화날 일도 생겨요. 근데 아무리 그런 상황이 뒤덮을지라도 잊지는 말으라고요. 꼭 기억하시라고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이 질그릇 안에 품고 있는 보물 예수님 계시다는 거를 잊지 말고 꼭 기억하라고요. 꼭 기억하라고요. 정리합니다. 죄를 보면, 상황을 보면 화해 못해. 화해 방법은 딱 하나예요. 주님 안에서. 하나님 볼 때 화해할 수 있어요. 상황 보면 기뻐할 수가 없어요. 기뻐할 수 있는 거는 주님 때문에요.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마지막 상황 보면 열받고 짜증나고 쪼잔해져요. 진짜 좁아져. 하지만 날 사랑하시는 주님, 인도하시는 주님, 나 위해 죽어주신 사랑의 주님 때문에 넓은 마음, 관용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요. 아까 처음에 불렀던 찬양 가사 설명해 줄게. 안개 보여요? 이거 몇 미터쯤 될까? 한 오 미터쯤 보이지? 오 미터 넘어서 보여? 안 보이지? 안개가 완전 꽉 차가지고 눈앞이 진짜 깜깜한 것처럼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런 상황 있지 않아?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어떻게 살아야 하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진짜 엄두도 안 나는 것처럼 깜깜한 상황, 안개가 가득 차서 나를 깜깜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 우리한테도 온다? 진짜 답답한 상황이 우리한테도 와요. 그러면 우리 믿음이 흔들려요. 어, 밑에 반주 넣어주실까요? 그때 우리가 할 거는 하나예요. 오늘 배운 거는 요거 하나야. 이런 깜깜하고 안개 같은 상황 보면은 답이 없어. 노답이야. 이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라고. 하나님 꽉 붙잡아야 된다고요. 이 상황 붙잡으면 답이 없어요. 상황을 붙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고요.
여러분, 이 사진 뭔지 알아요? 이거 우리 동네 항공사진이다? 요거 선린교회야. 요 배경아파트, 요 금호어울림. 대충 알아보겠어? 선린교회, 배경아파트, 금호어울림, 요거 상정고등학교. 상정중학교인가? 어, 대충 알겠지? 이쪽 우리 저희 교회 바로 앞길이야. 보면은 산 보여요? 이 산 법성산. 이 동네 되게 웃기더라? 요 산 이름 뭔지 알아? 앞산. 저쪽에 뒷산도 있어. 진짜야. 거짓말 아니고 이거 네이버 지도 봐봐. 여기 앞산이라고 적혀 있어. 또 여기 또 산 또 있다? 요거는 산 이름 잘 모르겠어. 이쪽에 보면 장수산. 우리 동네 이쪽 근방에서 제일 높은 산 뭔지 알아요? 계양산. 요거 계양산이야. 요거 계양산 삼백구십오 미터 맞나? 어, 삼백구십오 미터 맞다. 어, 우리 동네에 산들이 이렇게 있어. 요 계양산 삼백구십오 미터 이거 언제부터 있었을까? 우리 아버지 때 있었을까? 있었겠지. 어, 야, 저거 아버지 때 계양산이 없었을까? 있었어. 할아버지 계실 때도 있었겠지? 조선시대에도 있었어. 천년 전에도 있었어, 이거. 이천 년 전에도 요 산 있었다? 우리 한 팔십 살 돼도 요 산 있을까, 요 자리에? 있을 거야. 아마 목사님 죽은 다음에도 요 산은 여기 있을걸? 주님은 산 같다 그랬지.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도 이 자리 그대로 지키고 있었던 산처럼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한결같으신 분이야. 우리는, 우리의 상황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 우리 상황은. 근데 안개가 우리를 가리고 있어도 우리 알아. 저 멀리 계양산이 있어. 요 앞에 앞산이 있어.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 날이 있어도 우리 안다고요. 안개 때문에 안 보일 뿐이지 저기 너머에는 산이 분명히 있다는 거, 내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그 산이 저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거 분명히 알아요. 그게 우리 믿음이야. 하나님이 안 보이는 순간이 있다? 하나님 안 보이는 순간이 있어. 근데 하나님 안 보인다고 안 계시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저 안개 너머에 든든히 버티고 계신다고요. 우리 질그릇으로 먼지 덩어리, 덩어리가 될지라도 분명히 우리 안에 보배 같은, 보물 같은 예수님이 살아 계신다고요. 주님은 산같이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 안에 보물처럼 보석처럼 빛나고 계실 거라고요. 우리가 먼지구덩이 같은 상황이 된다고 잊어버리지 말자고요. 그래서 눈을 들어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보인다고. 날 위한 그 사랑, 사랑의 하나님. 우리 계획은 넘어질 때가 있지만 주님의 계획은 영원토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이 시간, 이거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믿고 나아가자고. 상황 보고 사람 보고 거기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사람 보고 상황 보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하나님 믿고 살아가자고. 이런 내용의 찬양이에요. 한번 우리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찬양해볼까? 두 번 찬양할 거예요. 가사의 내용 생각하면서 그림 보면서 두 번 함께 찬양해 볼게요. 셋, 넷, 다섯. 안개가 날 가리워. 화면은 전체 화면 넣어주세요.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한 번만 더 찬양해 볼게요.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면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 상황을 보고 사람을 보면 도무지 화해할 수도 없고 용서할 수도 없고 기뻐할 수도 없고 마음을 넓혀 관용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안에 보물과 같은 예수님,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님 안에서 화해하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 안에서 관용하고 너그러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상황 속에 파묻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서 파묻혀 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분명히 계시는 주님 꽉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 손 꽉 붙잡고 상황을 이겨나가는 강인한 그리스도인, 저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희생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님 꽉 붙잡고 화해하며 기뻐하며 관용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